오,
깜짝이야, 뭐야, 왜, 쟤- 왜 그래, 왜 그래.
어, 원딜 뭐에 뭐엠피인데?
오엠오엠비.
Poking. 오야, 맞췄다, 맞췄다. 야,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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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야.
예, 클린 죽여. 나이스.
아, 기모리. 이 초, 이, 삼 초.
가자.
아, 아.
어, 뭐에 뭐엠피?
뭐야, 너, 너, 왜 저거 죽냐. <laughs> 야, 오케이. 야, 진짜 완벽한, 완벽했다, 방금.
어, 원딜 또 죽어준다.
갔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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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음. 고고고고.
오. 어, 이제 미드 삼, 네.
오케이.
어? 우리 정글도 선 넘었네. 다스, 다스, 다스. 궁, 궁.
나도 감, 나도 감.
트윈스, 트윈스 쉐딩.
오! 아, 뭔가 어색한데?
필달.
오케이, 오케이. 몰라. 이겼어, 이겼어.
비싸게. 레넥톤 노플, 레넥톤 노플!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레, 여기 카메. 갈려 프리스. 오, 나이스.
기모링.
와, 검, 검버셋이.
야, 이.
오케이.
가자. 어, 어, 다 했다. 에이, 스경. 맞아, 다 써. 도발이 중. 쉐릴란다. 어. 아! 갈려 노플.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나이스.
여유로웠다.